안녕하세요, 한성입니다. 오랜만에 찍게 되는 방송인데요. 제가 공지사항을 올리려고 이번 방송을 하게 됐는데요. 자, 근데 큐브가 어디 갔지? 이제 여기다. 지금 눈에 뵈는 게 44큐밖에 없네. 화면이 잡히나? 잠깐만, 잡히네. 어쨌든 제가 이번에 할 지금 얘기는요. 제가 뭘 했지? 잠깐만. 제가 큐브 방송을 5단계라 올렸는데 그 5단계가 아니라 4-2단계로 봐주시고 4단계는 4-1이라고 봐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방송을 계속 처음에 많이 했는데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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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어드네요. 방송을 게임 방송도 하고 그림자 지는 거죠. 그림자 보이시죠? 예. 네, 어쨌든 계속 게임 방송만 하다 보니까 제가 계속 방송을 좀 색다른 걸 해야 되는데 라는 생각이 드네요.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지금 구독자가 10명인데 구독 10번째로 하신 분에게 이메일 알려주시면 제가 선물 같은 거 보내드릴 거고요. 100번째 구독자가 생길 때까지 열심히 해볼게요. 그리고 조회수 500회가 될 때까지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 네, 지금까지 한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